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MC 두둥입니다. 아, 구독자가 200명이 됐네요. 그래서 우리가 전화 축하 메시지를 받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저의 구독자분들은 아니지만 저랑 같이 인맥 있는 친구들한테 과연 이두경은 어떤 사람인가? 과연 믿을 만한 사람인가? 좋은 사람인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그맨 박영진 씨 한번.
예.
<laughs> 안녕하십니까?
예.
형 잘 지냈어요? 형 미안한데요.
보험 안 들어요, 보험 안 들어.
아, 몸이라니요. 무슨 소리예요, 형. 레크리전 강사하면서 애들한테 항상 형 이름 팔거든요.
예, 예.
저랑 동기였다, 저랑 같이 공연했다, 그분하고 같이 했다 그러면 사람들이 좀 좋아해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이거는 저 죽을 때까지 하게 해주세요.
어쩐지 방송국에서 내가 안 팔리더라고.
<laughs> 뭔 소리예요?
평상시 방송이 아닐 때는 아, 박영진 씨 이렇게 하더니 갑자기 형, 형 해서 이렇게 가까운 친한 척을 계속 하시네요. 좌충우돌 방송 우리 구독자 200여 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이두경 씨 채널이 곧 100만 가니까 여러분들이 좀 잘 좀 소문 좀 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한 10,000명 되면 출연해 주실 건가요?
10,000명까지 이걸 계속 하나요? 이두경 씨 너무나 재미있고 유쾌하고 아주 유머러스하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아니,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녹한 날이에요.
아, 녹화네, 죄송해요. <laughs>
자, 금방 갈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두경 씨한테 전화가 녹화 카메라 감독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왜 그래요? 이두경 얘기를 왜 합니까?
카메라 감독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두경 씨가 지금 전화가 와거든요.
아니, 제가 민폐잖아요. 이두경 씨는 박영진 씨한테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때는.
한국 사람이었죠.
뭔 소리예요?
저한테는 아주 소중한 동생이었어요.
아, 역시, 역시.
그래서 대학로에서 정말 고생할 때 우리가 그때 좀 꿈꾸던 미래가 있지 않았습니까?
아, 역시, 맞아요.
네, 우리 이두경 씨도 포기하지 않고 지금 계속해서 웃음을 주는 이런 일을 한다는 거는 굉장히 저는 또 형으로서 너무나 사랑스럽고, 물론 자주 보지는 못하지만 항상 응원하고 있고 쭉쭉 뻗어나가는 이두경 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뭐 시킨 대로 했으니까
<laughs> 뭘 시킨 대로 해요? 죄송한데 그러면 진짜 마지막입니다.
진짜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네요. 이 통화가.
<laughs> 왜 자꾸 인연을 끊으려고 하세요?
예. 제 꿈과 그리고 눈빛을 봤을 때 좀 계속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권유를 한 거죠.
어우. 아유, 감사합니다. 나중에 그 구독자 500명 되면 출연 한번 해주세요.
세일을 너무 많이 하셨네. 15만 채널이 있는 그 채널에서 저를 불러주세요.
제가 10만이 됐을 때.
네, 불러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200명 어떻게 보면은 작은 숫자고 이제 어떻게 보면 좀 큰 숫자일 수도 있는데 그 200명 모두 모두 다 이두경이를 얼굴 한번 보려고 말 한번 들으려고 이제 찾아와서 구독해주고 그리고 이제 시청해주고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 200명 중에 한 명이 이제 또 저니까 이제 모두들 이제 저 같은 마음으로 이두경이를 나쁘게 볼 수도 있고 착하게 볼 수도 있고 흥미롭게 볼 수도 있고 재밌게 볼 수도 있는데 그런 모든 면을 다 사랑하고 재밌게 이제 봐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서 앞으로도 이제 더욱더 커 나가서 200명, 300명, 400명, 500명, 이제 1000명 될 수 있도록 한 걸음 한 걸음씩 잘 밟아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이두경 씨는 소중한 친구고 특별한 친구고 언제나 이제 항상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친구. 자주 안 보고 못 보고 그래도 마음속으로는 항상 이두경이가 같이 있으니까, 그리고 항상 이두경 씨가 이제 저를 위해서 이제 기도도 해주고 하니까 항상 감사하고 즐겁고 행복하고 늙어서도 같이 함께 뭐 이런 시덥잖은 얘기를 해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친구, 소중한 친구죠, 저한테는. 네.
아유, 고맙습니다. 맹 감독님한테는 제가 준비한 상장, 우리 항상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항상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항상.
정말 사랑하는 동생한테 한번 연락할게요.
예, 오라버니.
<laughs> 잘 지냈어?
아이고, 그럼요, 그럼요. 열심히 살고 있죠.
아, 역시 개그맨 목소리는 다르구만.
응? 아, 그럼요. 역시 텐션이 up이 되어져 있지요. 응?
현정이한테 오빠라고 불릴 만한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다.
응.
얼굴 거의 보이지도 않아가지고 얼굴 없는 오빠 아니야?
어. 아, 나는 오빠 인스타그램하고 그걸로 또 이제 생사확인 하는 것도 오빠죠. 응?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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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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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근데 미안한데 이럴 때만 연락해서 너무 미안해가지고 지금 약간 얼굴이
응. 아니, 오빠, 인생은 젊었을 때야. 막 만나고 이러는 거지. 30대 오빠 후반이면 그냥 이렇게 생사 확인이나 전화하고 필요할 때 전화하고 경조사 있으면 전화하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 오빠. 열심히 계속 꾸준히 한우물을 팔고 있는데 언젠가는 좀 뜨려고 이 난리 법석을 치르는 거니까요.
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 김현정 씨 많이 사랑해주시고 지금
죄송한데 저 김현정이 아니라 박현정인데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이거 편집하지 말고 이건 그대로 내보내세요. 응.
첫 만남 때도 우리가 말실수 한마디에 그때 한 20분 동안 혼났던 것 같은데 이게 계속 이어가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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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럼요. 혼나야죠. 오빠는 약간 이제 좀 혼냈다가 오빠 오빠 해줬다가 왔다 갔다 하게 만드는 오빠죠.
아, 너무 고마워. 우리 박현정 씨랍니다.
응, 응.
제가 일부러
그래요, 그래요. 이건 편집하지 마시고,
우리 지금 구독자 200명들한테 깨알 같은 축하 인사 한번 부탁한다.
오빠 구독자님들이라고 해야죠. 자, 그렇게 이렇게 낮춰 하대하는 그런 언행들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아,
오빠 200명인데 지금 방송 이거 편집해서 나갈 때 199명이 될 수도 있다고요.
어우, 너무, 너무 무섭다.
응.
너무 무서워, 지금.
그러니까 구독자님들께 우리 이두경 오빠의 채널 구독자 200명 아주 고귀하신 그 터치를 해주신 분들에게 성은이 만극하고요.
아, 구독자.
오빠가 매력 어필을 여기서 많이 하고 또 여러분들께 좀 코로나 때 힘든데 웃음도 드리고 감동도 드리고 뭐 정보도 드리고 뭐 여러 가지 뭐 컨텐츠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기쁨을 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그 구독하신 거 한 번은 되지만 두 번 누르지 않는 그 <laughs> 아시죠? 그 센스?
아, 제발.
200 명이 이제 됐으니 앞으로 이제 공이 더 붙어서 200만 가는 그 날까지 승승장구 하시길 바라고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유튜브 단발머리 뭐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laughs>
오빠 원래 그렇게 빼가고 하는 거예요. 어? 그 200분이 또 우리 쪽으로 넘어오면 내 또 그리 감사할 수가 없다.
아.
여러분들 단발머리입니다. <laughs> 네.
현정씨, 조만간 이런 거 말고 연락해도 받아주실 거죠?
네네. 네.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사귀자는 말만 안 하시면 돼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좀 제 스타일이 아니셔가지고,
아, 왜 갑자기 사귀자는 얘기까지 나와?
제가 왜냐면 그 이제 덧니난 남자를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게릴라로 제일 먼저 제 앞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신입 이 친구한테 딱 두 가지 질문 한번 하겠습니다. 자, 돌발이에요, 돌발, 돌발. 짧은 감사 인사.
네, 구독자 여러분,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지만 <laughs> 저는 오늘 첫 촬영인데 아무튼 이때까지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과연 이두경은 어떤 사람입니까?
제가 일하면서 만나가지고 되게 촬영하는 걸 처음 봤는데 MC는 MC인 것 같아요. 영상 촬영할 때 멋있는 형님이신 것 같습니다.
오, 아, 그동안 안 멋있었네. 그동안은 어떤 형이에요? 그동안을 말해줘야지.
솔직히 말해요?
아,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조금 귀찮은 <laughs> 하도 연락이 많이 하셔서 여자친구인 줄 알았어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웃고 있는 목소리가 약간 방송하는 목소리 같지 않니?
그러니까 왜 이렇게 방송톤인데 지금 목소리가?
구독자 200명 감사 방송이다.
대박.
너무 없는 거 아니냐, 200명이면?
200명부터 시작이죠.
아, 그치. 200명 시작이지, 그지? 이 친구 리포터 하고 있거든요. 지금 개그 우먼이고, 넘버원으로 활동하고 있나?
넘버원 김보원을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이두경은 너한테 어떤 사람이니?
두경 오빠는 제가 이행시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야, 너 갑자기 이행시? 역시.
아, 저는 이게,
진짜 냉정하게 평가해도 되니?
예, 아, 그럼요. 당연히 냉정해야죠.
아, 좋아, 좋아.
예.
역시, 역시.
운 좀 띄워주세요.
알겠어. 운 띄워보겠습니다. 두!
두경 오빠는 제게 양평의 두물머리 핫도그보다 정말 참 좋은 사람이고요.
경.
경사로운 날이 올 거예요. 우리 두경 오빠가 조만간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결혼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아, 저 요즘 다 포기했고 결혼도 포기하고 연애도 포기하고 오로지 제가 부여잡고 있는 희망은 먹는 것뿐입니다, 오빠.
너 나중에 오빠가 고백하면 받아줄 거냐?
언제든 연락주세요. 아유, 오빠 끊을게요. 뚜.
첫 번째 질문.
네.
200명 구독 감사 인사 빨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센스 있게!
감사합니다. 코로나 시대에 이렇게 구독을 해주시고 집에서 유튜브 mc두둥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자, 이제 마지막이야. 두경 선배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 두경 선배는 태평양 같은 마음씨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서양까지는 이해하겠는데 태평양 좀 심하지 않냐. 거기 버뮤다 삼각지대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내가 빠지는 거야?
아, 예. 예. 그렇게 깊숙이 들어가면 상식이 좀 딸려가지고요.
<laughs>
가끔 제 생각이 너무 많을 때는 그래도 신앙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고 그랬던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것 자체만으로도 가끔은 무거운 제 생각들, 어지러운 생각들이 정리가 될 때도 있고 가끔은 조금 짜증날 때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대체로 언제나 연락하면 5분 대기조 같은 느낌으로 마음을 통하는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기본적으로 있어요.
아. 아유, 고맙습니다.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신앙적으로 고민하고 해석하려고 하는 마음이 너무 강한 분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지금보다는 미래가 더 기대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꾸준히 구독과 좋아요 <laughs> 눌러주세요.
마지막에 한마디만 해줘. 구독자가 200명 돼서 이거 하고 있거든.
네.
200명 구독자한테 감사 인사를 네가 좀 대신해주면 안 될까?
두경TV 구독자 여러분, 아주 힘든 결정을 하셨네요. 어떻게 이 채널을 구독할 생각을 하셨나요? <laughs>
들었죠? 제가 이렇게 멘토링이 잘 된다는 겁니다. 제가 전화를 하고 이제 연락도 하고 제가 을씨년한 그런 기분을 좀 뚫어줄 만한 이야기, 멘트를 여러분들도 MC 두둥을 소유하고 싶지 않으시나요? <laughs> 지금 소유하고 있는 친구 앞에 있는데 고개를 숙이고 있어. 언제든지 전화하잖아, 형이. 언제든지가 문제긴 한데 다음엔 좀 예약하고 할게. 고맙다. 레크레이션을 할 수가 없잖아, 지금.
네네네. 네.
그래서 좀 그러고 있는데 그나마 그래도 기쁜 소식이 무려 5년 만에 거의 7년 만에 지금 200명이 유튜브 구독자가 생겨가지고 <laughs> 우리 영준이가 또 센스 있게 먼저 두 가지 질문에 좀 대답해주면 안 될까?
네. 아, 7년 만에요? 아니, 네.
첫 번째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감사 멘트 정도 센스 있게 한번 부탁한다.
네. 제가 구독자들에게 감사할 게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구독자분들 200분이나 계시다는데 지금 다 앉아 계시는 것 같은데, 감사드리고요. 두경이 형은 참 좋은 사람인데, 아직 7년 만에 200명이 됐다고 하니까, 이거는 지금 냉동 창고에서 일하는 것만큼 구독자가 얼어있는 게 아닌가.
오, 역시 멘트가 훌륭해.
이제 녹을 때가 됐잖아요. 점점 녹아지면서 이제 10,000명 가야죠. 200만 명 가야죠.
오, 200만 명. 와, 그러면 진짜 이 지금 멘트가 아마 전설이 될 거야.
네. 저는 지금 이거 박제해놓고 가니까 이제 200만 명으로 되게끔 많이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고맙다. 아, 영준아, 우리 추억 한번 회상해보자. 그 두 번째 질문이 그거야.
네, 네.
그때 두경 선배는 어땠어? 너한테 어떤 존재였니?
좀 약간 라면 스프 같은 사람이었어요.
<laughs> 너 여전히 감이 죽지 않았다?
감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라면 스프 같은 게 부족하면 아쉽고 더 넣으면 좀 짜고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어.
적당한 그냥 스프 양 정도 그런 관계였던 것 같아요.
와. 지금 앞에 있는 촬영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 친구도 동생이야. 아는 동생인데 절대 공감한 것 같아, 지금.
라면 스프, 그 짜다라는 말에 지금 본인이 너무 지금 공감하고 있어서
네. 그러니까 지금 좀 그 촬영하시는 분도 좀 짜시죠? 대답은 안 해주셔도 되는데 짜다면 영상 편집 잘 해주시고요.
지금 찍고 있는 친구가 나보고 자꾸 짜지래. <laughs> 반어법 아니냐?
<laughs> 네, 아니 근데 반어법인데 근데 또 맞는 얘기도 하네요.
아, 그래? 나는 지금 너한테 전화했을 때 처음엔 당황했었어.
네,
약간, 아, 모를 수 있겠구나. 괜히 힘들겠구나 했는데, 아, 이제야 왜 내가 영준이한테 전화하는지 알 것 같아.
네.
지금 너무 고마워, 진짜로.
아, 그래요?
진짜로. 아, 이거는 진짜 꼭 편집하지 않고 잘 가져갈게.
다행이.
음,
아, 네, 알겠습니다. 그 뭐 편집해주시는 분이 편집은 누가 하세요?
음. 편집은 아마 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바빠, 편집자분이.
아, 진짜요? 아, 편집자분이 해주셔야 더 맵게 잘 들어갈 텐데. 지금 현 상황에서 제일 짠 사람이 그분이지 않을까.
<laughs> 아, 맞네, 맞네.
그쵸?
아, 그렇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영준아, 아, 진짜 너무 고맙고. 아, 근데 진짜 보고 싶다.
네.
이 친구는 진짜로 저한테 진국 같은 친구였거든요. 아, 너, <laughs> 그래서 항상 얘한테 제가 짜주고 싶었어요, 진짜.
진국이라니 다행이네.
어쩔 수 없었습니다. 아, 그래도 우리 욕이 안 나온 게 정말 다행이다. 잘 지내고 우리 나중에 근황 토크는
아, 네. 근황 토크는 나중에.
나중에 나랑 같이 하자고.
네네네.
전화할게, 영준아.
네, 알겠습니다.
아, 진짜 고마워.
네, 이제 짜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에 훈훈하게 짜져요 한번 해주고 꺼주세요.
네, 짜져요.
중후한 또 편집자의 느낌이 나죠.
여보세요?
아, 형님 안녕하십니까?
음,
형님, 지금 잠깐 통화 가능하세요? 짧게.
짧게가 몇 분 얘기하는 거야?
여러분들 지금 이 목소리가 제 방송을 편집해주신 편집자님이십니다. 하늘다람쥐님이십니다. 감사 인사 부탁드려요. 저희 200명 됐어요, 구독자가 형님.
감사합니다. 구독자분들. 한 것도 별거 없는데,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형님 근데 죄송한데 되게 많아졌다는 건 그동안 관리를 얼마나 안 했길래 <laughs> 지금 되게 많아. 난 지금 형 어디 미국 가 있어요?
한국에 있는데요. 거짓말 못해가지고 그냥 솔직하게 말하려고요.
형님 그러면 제가 사실은 소극적이고 원래 말이 없는 친구였다라는 말과 제가 키가 원래는 1m 90이었는데 매년 1cm씩 줄어서 지금 키가 됐습니다.
음, 음.
둘 중에 어느 거 믿으시겠어요?
둘 다 거짓말이긴 한데요. <laughs> 1번이 더 심한데?
<laughs> 1번이 더 심하다고요? 아, 형! 키가 더 심한 거 아니에요?
키보다 네가 마음다는 게 더 거짓말이지.
말 없다는 게 더 거짓말. <laughs> 형님한테 이두경이란 어떤 사람입니까?
음, 삶의 활력소?
아, 그래요? 근데 활력소인데 20분 통화하면 좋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형님?
좋은 거 반이고, 살짝 힘든 거 반.
아, 너무 과다 복용은 힘들어요?
좋기도 한데, 과하면은 좀 힘들잖아.
알겠습니다, 형님. 두경이랑 같이 있으면서 어떤 동생이고 좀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
평범한 일상에 변화를 가져다주고 나한테 힘이 되어주고 힘들어할 때 뭐지? 활기를 찾아주는 친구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형님, 죄송한데 뭐지 할 때 대본 읽는 느낌이 확 나네요. <laughs> 약간 <laughs> 제가 마치 대본 준 것처럼 뭐지 그러니까 우리 대본 준 거 없죠?
방송하는 것 같아갖고 욕하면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laughs> 형님, 미담 이런 거 얘기해주세요.
지금 영상 편집도 원래 생각만 하고 있던 건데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랬는데 가지고 있던 생각을 현실화시켜준.
아, 맞아, 맞아, 맞아. 형님 그랬었죠. 형님, 근데 죄송한데 미담 얘기하는데 갑자기 딴 얘기로 빠지네요. 제 2호폰 잘 가고 있나요, 형님?
이미 도착했어요, 어제.
어제 도착했어요?
네, 회사에 퇴근하라니까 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배송 중이라면서요? 아, 그래요, 그래요. 이렇게 또 미담 하나를 날렸습니다. 형님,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지금 앞에서 지금 동진이 아시죠? 그 친구 지금 촬영하면서 곤욕스러워하고 있어요. 한마디 해주세요. 지금 촬영이 너무 길어지게 제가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곤욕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앞에 얼마나 길게 했길래 힘들어 봤을까요?
동진이한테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고생이 많은데 아직 더 해야 될 거야, 동진아.
<laughs> 알겠습니다. 형님, 아무튼 감사하고 잘 들어가세요, 형님. 오늘은 이만 보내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형 고맙습니다. 일하는 중에 받아주셔서 감사해요.
네.
아, 고생했습니다. 자, 우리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녹화 끝입니다. 200명이요. 500명, 1000명, 2만 명, 200만 명 될 때까지 영원하라! 안녕!